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고린도전서 제10장 23절로 11장 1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5월 23일자 말씀입니다. 23절 이하의 말씀을 봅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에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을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고린도전서 제10장 23절 이하의 말씀에도 보면은 꽤 많이 살펴보아야 될 그 명제들, 문장들이 있습니다. 23절 말씀에 모든 것이 가하나가 두 번 나오는데요. 모든 것이 가하지만 유익한 것도 덕 세우는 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모든 일을 행할 때에 유익하고 덕 세우는 일을 택하면 되겠습니다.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일이 유익하고 또한 덕을 세우는가 할 때에, 자, 여기에 이제 유익이 누구의 유익이냐 그러면 24절에 자기의 유익이 아니라 남의 유익을 구하라 그랬어요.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겁니다.
남의 유익을 구해주는 것을 다른 말로 덕을 세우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고 있는데요. 27절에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자, 불신자 집에 들어가는데 그 사람이 차려놓은 게 있으면요, 무엇이든지 따지지 말고 먹으라는 거예요. 자, 우리 한국식으로 한국교회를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사도행전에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하라 그랬으니까 보신탕은요, 그 개를 두드려 패가지고 그래서 목매어서 죽이니까요, 이 두 가지가 다 해당돼요. 그러니까 보신탕 안 먹는 거, 그 다음에 선짓국 안 먹는 거, 그런 거죠. 뭐 그런 거 있는데 내가 불신자 집에 갔더니 내놓은 게 선짓국이에요. 내놓은 게 보신탕이에요. 따지지 말고 먹으라는 겁니다. 내 유익이 아니라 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자, 그런데 누가 이것을 제물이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고린도니까요. 우상들에게 바쳤던 제물이 시장에 많이 나왔는데, 자, 여기 25절에 보니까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시장에 싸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유익을 위해서 싼 값에 주고, 요즘 말로 가성비죠. 가성비 좋은 걸 택해 먹었습니다. 문제될 거 없다는 말씀이죠. 근데 누가 그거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이야 그 얘기를 하면 그 사람 벌써 그게 걸림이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먹지 말라는 겁니다. 왜? 내 유익이 아니라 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참 그 덕 세운다고 하는 것은 양보하고 배려하고 손해보고 하는 거 보면 참 어려운 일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사도는 우리에게 권하기를 그것을 권합니다. 그래서 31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나의 취미나 나의 취향이나 혹은 나의 유익이나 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바꿔 표현하면 복음 전파를 위해서, 복음 전도를 위해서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33절 말씀에 보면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꾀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자, 불신자라면 그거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는 뭐 보신탕 내놓든지 선지국 내놓든지 따지지 말고 그게 값이 싸면은 뭐 따지지 말고 가성비 좋은 걸 택해서 먹고 마시는 다 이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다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거 제사 지낸 음식인데요. 그거 제물인데요. 신전에 바쳐졌던 건데요. 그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믿음을 세워주려고 그러면은 먹지 않는다. 이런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사도 바울의 그 덕을 세우는 모습, 그 덕 세우기 위해서 배려하고 용서하고 양보하고 손해보고 하는 그런 모습들 봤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1절입니다. 11장 1절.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사도 바울은 자신의 그 모습이 배려하고 또 양보하고 이런 일들이 다 주님을 본받는 것, 주님 따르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나를 본받는 자 되라 그랬어요. 이 성경 말씀 살펴볼 때 오늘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목회자들이 과연 본을 잘 세우고 있는가? 혹은 믿음의 선진들이, 먼저 믿은 분들이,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이 성도들에게, 젊은 후진들에게 그런 본을 보여주고 있는가 질문하게 됩니다. 이 11장 1절 한 구절만 가지고도 우리가 얼마나 복음의 정로에서 멀리 벗어나 있냐를 스스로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참회하며 살펴보아야 될 것입니다. 앞서가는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본받고 그 덕을 세우기 위해서 배려하고 양보하고 용서하고 손해보고 하는 그 예수님의 정신, 그 마음을 얼만큼 본받았는지 질문하고, 오늘 지상에서 목회자들이나 혹은 믿음의 중직자들이 이 믿음의 후진들의 본을 보이고 있는가 질문할 때에 과연 그러한가 질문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정로를 따라가려고 힘써야 되겠습니다. 아, 오늘 지상에서도 본을 보일 사람이 필요하구나. 예수님 믿으라고만 할 일이 아니라 본을 보일 사람이 필요하구나. 우리가 믿음의 정로 따라 살아가는 성령의 이끄심을 순종하며 따라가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봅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어리석은 자들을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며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들 되게 하셨사오니 오늘도 믿음의 선진들이 그리스도를 따라 믿음의 본을 보이고 믿음의 후학들이 후진들이 그 앞서 있는 믿음의 선진들의 본을 보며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날 목회자들과 장로님, 권사님들이, 집사님들이 본을 보이고 믿음의 청년들이나 또한 믿음의 후진들이 그것을 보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정로 가운데 있는 교회가 되어지도록 주 성령님 더욱 이끄시고 인도하시며 권면하시며 또한 주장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신 것과 같이 예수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에도 함께하여 주옵시고 새 한 주간과 오늘에도 함께 하시며 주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도우심 구하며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